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오늘 영상은 유유백서 콜라보 일정이 4월에 나오게 되면서 유유백서 캐릭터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입니다. 역시나 저의 주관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니 시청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캐릭은 유스케입니다. 유유백서 시리즈의 주인공으로서 중섭에서도 최근까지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 캐릭은 승병과 마적폼이 있으며 아무래도 란디우스 때문에 보병보다는 승병폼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세력에는 주인공, 인해, 시공 세력이 있어서 좋은 세력이라 보기는 힘들지만 자체적으로 시공 초절을 들고 있기 때문에 세력에서 큰 문제가 있지는 않죠. 먼저 유스케의 고유 패시브부터 보겠습니다. 주변 두 칸 이내에 아군이 있을 시 공격력과 방어력이 올라가고 아군이 죽으면 체력을 회복하며 분노라는 버프를 획득하게 됩니다. 분노라는 버프에서 잘 보셔야 될 것은 이동력 증가와 부대의 사거리 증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즉 이 캐릭은 아군이 죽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캐릭으로 주로 후방에 대기하다가 아군이 죽은 후 이동력 버프와 사거리 버프를 받아서 적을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겠죠. 유스케가 상대라면 유스케의 배치 위치만 보고 안심할 게 아니라 유스케가 앞으로 받게 될 버프 상황을 보고 공격 범위를 판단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유스케를 쓰는 사람도 좀 쓰기 어려울 것 같고 막는 사람도 계산하기 좀 까다로운 그런 캐릭을 할 수 있겠습니다. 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분노 버프와 이런저런 버프를 가진 유스케는 원펀맨급의 딜과 기병급의 이동력 그리고 3칸의 공격 사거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야말로 괴물인 거죠. 다음은 용병입니다. 유스케는 보통 3가지 정도의 용병을 사용합니다. 공격용으로 광신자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고 단단한 중장 해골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가끔 중장 보병을 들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던데 아마도 중장 보병의 체력 때문에 기용하는 것 같지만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광신자가 가장 무난한 것 같네요. 다음은 유스케의 메인 스킬인 영역 폭발을 보겠습니다. 이 스킬은 유스케를 플레이하기 위한 필수 스킬인데 한마디로 그냥 변신입니다. 먼저 발동 효과로 부대 생명을 30% 회복하고요. 에린처럼 공격력의 30%를 회복하는 흡혈 효과도 받게 됩니다. 폭발이란 버프는 공격을 받거나 변신 스킬을 사용하면 발동하는 버프로 이동력 한 칸이 증가하고 입히는 피해가 30%나 증가하게 됩니다. 변신을 하게 되면 마인 상태가 되는데 이건 고유 패시브의 분노와는 또 다른 효과로 이 두 개가 중첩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노에서 1, 그리고 이 변신에서 1에서 총 이동력이 5칸이 되겠네요. 보병이 이렇게 길다는 거죠. 유스케의 변신의 쿨 타임은 5턴으로 변신 시 지속시간이 3턴이라서 남은 2턴 동안은 변신 없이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변신이 풀렸을 때 현타타임의 페널티는 피해가 30% 줄어들고 이동력 1 감소로 변신이 풀린 후 2턴 동안 진행됩니다. 하지만 어차피 현탐 동안에는 초절을 쓰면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느껴지는 현탐은 대략 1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스케를 잘 쓰려면 이런 현탐이 오기 전에 게임을 끝내거나 아니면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미리 주는 게 중요하겠죠. 자리 배치부터 변신 사용 타이밍까지 활용하기 꽤 어려운 캐릭인 것 같지만 잘 쓰면 그야말로 사기 캐릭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초절 스킬입니다. 시공 초절이며 부가 효과로는 요슈아와는 반대로 단일 공격이 15% 추가로 붙었습니다. 이 초절 스킬이 의미하는 바가 정말 큰데 유스케가 자체 초절을 쓸 수 있는 캐릭이라는 점도 훌륭하지만 시공 진영 캐릭터들과 시너지를 발휘한다는 점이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나온 영웅전설 섬계 콜라보까지 보면 정말 랑그릿사가 점점 파오케가 되어가는데 그 원흉이 이 시공 초절들 때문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나올 시공 캐릭터도 그렇고 해서 시공 초절을 쓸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라 할 수 있겠죠. 기존 요슈아만이 사용하던 시공 초절을 유스케까지 쓰면서 시공 덱도 다른 덱처럼 제대로 된 골자가 갖춰진다는 느낌입니다. 해당 진영의 초절러가 하나에서 둘로 늘어났다는 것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데 젤다와 보젤의 유성과 암흑 진영의 초절이 한개라서 받는 불편함을 생각한다면 이런 점은 굉장히 큰 매력이겠죠. 더군다나 초절을 가진 캐릭이 성능까지 월등하니 유스케가 시공 초절을 가지고 나온 건 그야말로 밸런스의 재앙과도 같은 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가뜩이나 강력했던 시공 진영에 불을 붙인 셈이죠. 이제 시공 진영에 란디우스나 주그라급의 탱커만 주어진다면 진정한 파워캐의 시작이 아닐까요? 시공 초절을 쓰는 시공 진영 가진 탱커, 과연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스킬은 영환입니다. 유스케의 기본 스킬로 각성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스킬을 메인으로 사용합니다. 쿨 타임 3턴짜리 스킬이지만 마인 상태에서 적을 죽였을 시에는 쿨 타임이 한 턴이 남게 됩니다. 쿨 타임 차이로 쉐리의 뇌강처럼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은 아니지만 한 턴 쉬고 또 한 턴 쓸 수가 있는 스킬이죠. 기본적으로 두 칸 거리 스킬이지만 마인 상태에서는 3칸 거리가 되며 입히는 피해도 30%나 증가합니다. 기본 스킬이 3칸 원거리 딜을 하는 근접 딜러, 정말 대단하죠. 다음 스킬은 백열권입니다. 백열권은 사거리 한 칸짜리 스킬로 전투 전 부대가 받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영환에 비해 별로 메리트가 없는 스킬로 사거리가 길어서 어차피 피해를 안 받을 수가 있는데 이 공격 시 받는 피해 감소는 좀 의미가 없는 옵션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스킬을 굳이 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워낙 좋은 영환을 그냥 쓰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각성기입니다. 유스케의 각성기는 조금 일찍 나오는 편으로 원래도 쓸만한 캐릭이었지만 각성기를 사용하게 되면서 유스케가 비로소 완전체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영환의 업그레이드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영환처럼 마인 상태에선 사거리가 3칸이며 적을 죽이면 쿨 타임이 1턴 남습니다. 아니, 각성기가 쿨 타임이 1턴 남는 게 말이 되나요? 다만 이 스킬이 사기인 점은 적을 죽이지 못해도 제거가 불가능한 치료 불가가 걸리는데 이는 에린의 검혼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 기술로 인해 시즌3에서는 유스케를 막기 위해서 피맥 란디도 보인다고 합니다. 이 각성기가 사기인 건 어차피 탱커를 제외하고는 마인 상태인 유스케가 각성기로 한 방에 못 잡을 캐릭이 거의 없고 탱커가 안 죽는다고 해도 2턴 동안 치유 불가에 걸려서 사형 선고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야말로 일격필살의 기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적을 잡았을 시 쿨 타임이 3턴 줄어드는 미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린의 검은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3칸이라는 긴 사거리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노와 폭발 버프를 가진 유스케의 이속은 바람이 안 터져도 5칸인데 이 상태에서 3칸짜리 딜을 넣는다는 것은 사실상 8칸짜리 스킬이라는 거죠. 풀 버프된 유스케의 사거리를 가늠하려면 대략 지금 육성 젤다의 공격 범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력은 젤다랑 비할 바가 아니고요. 젤다가 두 번 때려도 유스케보다 딜이 약할 수도 있습니다. 젤다 사거리를 가진 진정한 원펀맨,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무튼 이 각성기 등장 이후 유스케가 초사기 캐릭이 되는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좋은 캐릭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성기 나올 때까지는 유스케를 몽땅 다 육성을 찍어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유스케가 사기라고 불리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우월한 공격 모션에 있습니다. 유스케는 전투 모션을 보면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손에서 탄환 같은 것을 쏘는데 이 속도가 거의 암살자인 젤다만큼 빠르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스케 상대로는 병사들이 접근하기 전에 탄환에 먼저 맞고 죽기 때문에 단순히 공격력과 방어력을 통한 계산과는 다른 이 전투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유스케에 관한 총평입니다. 유스케는 현재까지도 중섭에서 높은 등급의 티어를 받고 있는 사기 캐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공진영의 초절러로 초절을 들고도 2인분을 하며 앞으로 나올 시공진영 캐릭터까지 더 추가된다면 이 캐릭터에게 한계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신투장을 하려면 무조건 필요한 캐릭으로 랑그릿사의 PVP를 하시려면 필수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스케는 꼭 뽑으세요. 두 번 뽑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쿠라마입니다. 쿠라마는 유스케와 함께 2인 화겁으로 나오는 캐릭으로 유스케와 비교되는 성능으로 한마디로 함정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쿠라마가 왜 함정카드 취급을 받는지 스킬만 봐도 대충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스킬만 읽어보면서 뭐가 문제인지 분석을 같이 해보시면 좋겠네요.
일단 직업은 법사폼과 마족폼 두 가지가 있는데 다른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승병 상성을 고려해서 마법사폼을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진영은 전설 진영과 전략 그리고 시공 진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전설과 시공만 가지고 있어도 캐릭터가 웬만큼 꼬라 터지지 않는 한 좋을 수밖에 없는 진영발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정도 진영을 받았으면 솔직히 안 좋기도 힘든데 대체 쿠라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우선 고유 패시브입니다. 특정 지형에서 지력과 마방이 올라가는데 일단 이 수치가 너무 낮습니다. 레이첼이나 라나 같은 캐릭은 가만히 있어도 입히는 피해가 30%가 증가하는데 고작 20% 주면서 특정 지형을 요구하는 건 저는 좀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마방 증가가 아니라 방어력 증가였다면 암살자 상대로도 제법 좋은 성능을 보여줬을 텐데 왜 하필 고유 패시브에 마방 증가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쿠라마가 마법에 피해를 입는 경우는 보젤이나 레이첼의 광역기밖에 없을 텐데 말이죠. 반면에 행동 종료 시 모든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하는 것은 그럭저럭 쓸만한 고유 패시브라고 할 수 있겠는데 문제는 쿨 타임을 줄여주는 대신에 이게 기본적으로 쿠라마의 스킬 자체가 대부분 다 6턴으로 쿨 타임이 길어요. 그러니까 스킬 쿨 타임을 길게 줄 거면 이런 고유 패시브는 왜 줬냐 이 말이죠. 결국 이 고유 패시브의 쿨 타임 감소는 설명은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스킬 자체가 다 길기 때문에 그렇게 좋다고는 말할 수 없는 이상한 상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 이 고유 패시브는 뭘까요? 쿠라마가 사용할 용병에는 단일 딜을 위한 마녀와 지옥불사수 정도가 있는데 아무래도 쿠라마는 단일 딜보다 광역기 캐릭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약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중장 해골도 쓰는 것 같습니다. 용병에 관해서는 정확히 모르겠고 그냥 모를 때는 마녀 쓰면 되겠죠. 애초에 마녀를 쓸 수 있다는 것조차 큰 축복이니까요. 이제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세의 힘은 1코스트짜리 스킬로 유스케의 변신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다만 유스케보다 쿨 타임은 1턴 길지만 지속시간은 1턴 짧아서 좀 더 짧습니다. 변신의 효과는 공격하여 전투 시 적의 마방을 20% 무시하는 효과인데 쿠라마 자체가 단일기보다는 광역기를 많이 쓰는 캐릭이다 보니까 이 효과가 크게 작동할 것 같지는 않네요. 또한 풀밭 지형에서 근접 피해 감면 효과가 있는데 맵의 대부분이 풀밭이므로 이 효과 자체만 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변신이 풀린 후에는 페널티로 피격 시 반격을 못하게 되는데 그렇게 치명적인 반동은 아니죠. 근데 여기까지 봐서는 이 광역 캐릭인 쿠라마가 변신에서 단일 강화 효과를 받는 게 대체 어떤 이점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마계 식물입니다. 쿠라마의 단일 스킬 기술로 마방의 20%를 무시하고 1.3배의 계수로 공격하는데 변신 후에 사용하면 마방을 20% 무시해서 그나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변신 상태로 때려도 어둠의 낫보다는 셀 것 같지는 않지만 스킬 사거리가 3칸인 게 좀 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킬의 특징은 적에게 마계 씨앗에 디버프를 거는 것인데 이 디버프가 전투가 아니라 디버프가 걸린 대상이 행동 종료 시에 발동하는 효과입니다. 지력의 2배의 고정 데미지면 충분히 강력한 파괴력이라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디버프가 해제 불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뜩이나 고정 데미라 1차적으로 힘이 빠지는데 해제 불가가 아니기 때문에 더 쓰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기술의 관짝을 박는 건 기술의 쿨타임입니다. 6턴, 무려 블랙홀보다 더 길어요. 아무리 매턴 스킬 쿨타임이 1턴 감소하는 고유 패시브가 있다고 하지만 6턴 쿨타임이면 그냥 3턴짜리 쿨타임과 같은 겁니다. 이게 쿠라마의 고유 패시브의 문제예요. 쿨타임을 깎는 고유 패시브를 줘놓고 이렇게 쿨타임을 6턴으로 만들어 놓으면 대체 고유 패시브가 있는 의미가 뭐죠? 어쨌든 긴 쿨타임으로 인해서 이 스킬을 주력으로 쓸 수 없고 그래서 쿠라마가 단일기로 쓰이는 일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 방으로 적을 잡아야 되는데 너무 아쉬운 스킬인 거죠. 다음은 풍화 원무진이라는 광역기술입니다. 역시나 쿨타임은 6턴으로 블랙홀보다 길고 육성 기준 실제 쿨타임은 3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고유 패시브와 전혀 연동되지 않는 스킬. 이 스킬은 사용 시 주변 4칸 이내 모든 적에게 0.2배의 피해를 주는데 변신 상태일 경우는 스킬의 사거리가 자신 주위 5칸이 돼서 거의 맵 전체를 공격하는 수준입니다. 또한 이 스킬을 쓰면 쿠라마에게 버프가 들어가서 적이 쿠라마 범위 4칸 안에서 행동을 종료하면 지력 2배의 고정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지력 2배면 라그나로크의 2배에 달하는 고정 데미지에 충분히 위협적인 기술이고 해당 스킬은 맞는 대상에게 디버프를 걸리는 게 아니라 쿠라마의 버프를 해제해야 막을 수 있는 기술이므로 이 스킬을 사용한 쿠라마가 살아있다면 큰 위협이 될 만한 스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킬 자체는 나쁘지 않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문제는 쿠라마가 이 스킬을 쓰러 적진 한가운데로 갈 수 있느냐는 거죠. 암살자가 판치는 와중에 몸도 약하고 기동력이 안 좋은 쿠라마가 이 스킬을 쓰러 적진까지 나아간다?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다고 봐야겠죠. 애초에 시즌2 이후부터는 암살자에 못 버티는 캐릭터들은 점점 덱에서 빠지는 추세고 쿠라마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성기입니다. 각성기의 쿨타임은 5턴으로 패시브가 계속 적용될 경우 3턴 만에 재사용이 가능해서 각성기 중엔 꽤 자주 쓸 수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개발사도 기본 스킬 쿨타임이 너무 길다는 것을 인지했는지 일반 스킬보다 각성기 쿨타임이 더 짧다니 솔직히 당황스럽네요. 하지만 어차피 5턴이라 6턴이랑 결국에 도찐 개찐이에요. 무슨 생각으로 5턴으로 준 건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스킬은 방금 말씀드린 풍화 원무진의 업그레이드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비슷한 스킬이지만 추가 효과가 약간 다릅니다. 스킬 범위는 풍화 원무진과 같은 기본 4칸에 변신 시 5칸으로 자신 기준으로 설치형 광역 장판 스킬입니다. 풍화 원무진과의 차이점은 적중당한 모든 적들에게 마계씨앗 디버프를 뿌린다는 겁니다. 마계씨앗 디버프는 행동 종료 시 기록 2배의 고정 피해를 입히게 되는데 해제가 가능한 게 단점이었지만 광역기로 들어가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죠. 모든 걸 다 해제할 수는 없게 되는 거니까요. 이 각성기로 인해 쿠라마가 약간은 쓸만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아까와 같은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죠. 몸이 약하고 기동성이 느린 쿠라마가 어떻게 적진까지 이 스킬을 쓸어 들어갈 것인지가 문제이기 때문에 역시나 별로 좋은 스킬은 아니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스킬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캐릭터와의 시너지가 너무 안 좋아요. 마지막으로 충격적인 사실은 쿠라마는 여기 있는 고유 스킬이 주력이 아니라 이미 기존에 우리가 잘 알던 부식이라는 스킬을 주력으로 쓴다고 합니다. 치유 방해를 걸 수 있는 리파니의 그 기술 맞아요. 아무튼 뭐 자기 기술을 안 쓰고 이미 있는 기술을 쓴다는 것만 봐도 이 캐릭터의 성능이 좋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쿠라마에 대한 총평입니다. 스킬 사용만 보면 그렇게 엄청 나빠 보이진 않지만 고유 패시브와 스킬의 밸런스가 완전히 따로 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전설과 시공진원을 가진 완벽한 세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어쩌다가 캐릭터가 이렇게 된 걸까요? 고유 패시브만 방어력을 좀 높여준다거나 해가지고 암살자에 버틸 수 있게만 해도 충분히 무서운 캐릭이었을 텐데 아무래도 고유 패시브가 너무 아쉽네요. 특히 쿨 타임 감소는 정말 에바였습니다. 여기까지 단순히 두 캐릭만 얘기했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가버렸네요. 그래서 나머지는 2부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유스케와 쿠라마 설명이었고요. 다음 편에서는 사기 캐릭인 히에이와 또 웃음벨인 도구로에 대해 다뤄볼 테니까 그때까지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